여러분 다들 잘 쉬고 오셨나요? 자, 그럼 두 번째 교시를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두 번째 교시에는 무엇을 배울까요? 첫 번째, 오버핸드 패스의 연결 동작. 두 번째, 오버핸드 패스의 연습 1, 2. 세 번째, 언더핸드 패스와 오버핸드 패스의 연결 연습을 배워보도록 할게요. 먼저 첫 번째, 오버핸드 패스의 연결 동작. 우리가 앞에서 오버핸드 패스를 어떻게 하는지 손, 팔꿈치, 시선, 발의 위치를 따로 배웠었죠. 이것을 모두 합쳐서 어떻게 연결 동작을 만드는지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우리 학교 체육 선생님 두 분을 모셔왔어요. 첫 번째 그림을 보면 쌤이 아까 앞 시간에 설명을 했던 손과 공의 위치, 시선, 그리고 발의 위치를 모두 하고 있습니다. 잘 찾아서 한번 봐보세요. 오버핸드 패스를 하기 위해서는 절대 팔의 힘으로만 할 수 없어요. 항상 다리, 하체의 힘으로 함께 공을 쭉 하늘로 밀어줘야 해요. 그래서 사진처럼 첫 번째 동작은 무릎을 최대한 구부리고 공을 멀리 보낼 수 있는 준비 동작을 해줍니다. 그리고 두 번째, 상체가 공을 밀어낼 때 다리도 함께 팔 동작과 동시에 이루어져야 해요. 발 따로 손 따로가 아니라 팔을 앞으로 쭉 펴줄 때 무릎도 동시에 일어남으로써 하체 힘으로 공을 밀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최종 마지막 동작은 이렇게 팔꿈치를 앞으로 쭉 펴서 공을 멀리 공격수가 때릴 수 있도록 밀어주고 다리도 쭉 펴서 최대한 나의 힘을 공에게 전달할 수 있도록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오버핸드 패스 연결 동작을 연습을 할 때는 1번, 2번, 3번 이 순서대로 공을 잡고 앉았다 일어섰다 하면서 다리와 팔의 박자, 즉 협응성을 길러주는 그런 연습을 많이 해야 해요. 이 연결 동작을 영상으로 한번 봐볼까요?
내리고 쭉 내리고
태준쌤 팔 쭉 펴세요. 셋,
내리고 넷, 그만.
넷.
잘 보셨죠? 마지막에 공을 보낼 때 팔꿈치를 완전히 펴지 않으면 나의 힘을 공에게 전달하지 못해 공이 높고 빠르게 날아가지 않고 공이 힘없이 떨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거를 볼 꼬리가 처진다 라고 흔히 얘기하기도 하는데 볼의 꼬리가 살아있으려면은 팔과 다리를 힘있게 쭉 뻗어서 공격수의 타점이 최대가 될 수 있도록 공을 보내줘야 돼요. 그게 포인트입니다. 두 번째, 오버핸드 패스의 연습 영상이에요. 먼저 오버핸드 패스를 연습하기 전에 어떠한 방법으로 해야 되는지 먼저 배워보도록 할게요. 먼저 오버핸드 패스 연습을 할 때는 파트너가 필요합니다. 패스라는 단어 자체가 나 혼자 하는 게 아니라 파트너와 함께 연습을 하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는데요. 파트너와 적당한 간격을 두고 마주 봅니다. 아직 우리가 집에서 지금 강의를 듣고 있기 때문에 파트너를 만날 수는 없지만 우리가 곧 개학을 하잖아요. 개학을 하고 쌤을 만나고 친구들을 만나면 이렇게 파트너와 함께 적당한 간격을 두고 이렇게 패스 연습을 재밌게 할 수 있어요. 그 다음 공을 이마 위에 가볍게 던져 올리고 파트너에게 패스합니다. 아직 글로만 봐서는 이해가 잘 가지 않아요. 조금 이따가 영상으로 쌤이 다시 설명을 해줄 텐데 먼저 어떠한 방법으로 하는지는 잘 이제 이렇게 글로, 이론으로 익혀둘 수 있도록 한번 해보세요. 세 번째, 공을 받는 파트너는 발을 가볍게 계속 움직여야 합니다. 공을 받는 파트너가 왜 발을 가볍게 움직여야 하는지 영상을 보시면 알겠지만 공이 정확하게 내 이마 위로 오지는 않죠. 그래서 발을 가볍게 계속 움직이면서 공이 낙하하는, 공이 떨어지는 지점을 빨리 찾기 위해서 발을 가볍게 계속 움직여야 합니다. 그리고 공이 떨어지는 위치를 정확하게 찾아서 들어가야 합니다. 정확히 찾아서 들어간다. 이 말은 쌤이 아까 손가락, 엄지와 검지 오징어 머리 모양을 뭐라고 했었죠? 그렇죠. 공을 찾는 과녁이라고 했었죠. 턱을 당기면서 내 시선을 이 과녁 사이로 공이 떨어지는 위치를 정확하게 찾아서 들어가는 것이 매우 매우 중요합니다. 그 다음 공이 떨어지는 낙하 지점을 정확히 찾았다면 우리 앞에서 배웠던 오버핸드 패스의 정확한 손 모양으로 이마 위에서 공을 잡으셔야 됩니다. 이때 이마 위에서 공을 잡으려다 보니까 너무 무서워서 턱을 들거나 정수리에서 공을 잡게 되면 정확한 오버핸드 패스를 할 수가 없어요. 자, 그래서 이 5단계를 어떻게 연습을 하는지 영상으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10번 할게요. 시작. 발 움직이다가 이마 앞에서 무릎이랑 같이 사용해서 해주세요, 태준쌤. 무릎이랑 같이. 네, 중간에 쌤이 무릎이랑 같이 사용해서 해주세요 했을 때 혹시 공의 차이를 보셨나요? 이 무릎을 사용하지 않고 상체, 즉 팔의 힘으로만 공을 쭉 밀었을 때는 공의 높이나 공의 스피드가 빠르고 높지 않아요. 하지만 무릎, 다리를 사용해서 공을 쭉 밀었을 때는 공이 빠르고 예쁘고 높이 날아가는 것을 볼 수 있어요. 다시 되돌아가서 그 차이점을 영상에서 한번 잘 찾아볼 수 있도록 하세요. 다음, 오버핸드 패스 연습 두 번째. 자, 여기까지는 앞에 첫 번째 연습하고 똑같습니다. 파트너와 적당한 간격을 두고 공을 이마 위에서 가볍게 던져 올리고 파트너에게 패스를 합니다. 이때 친구들이 많이 하는 질문 중 하나가 공을 이렇게 파트너에게 패스를 할 때 자꾸 소리가 나요. 소리가 안 나야 되는 거 아닌가요? 라고 친구들이 많이 질문을 해요. 공을 소리가 안 나게 하려고 하다 보니까 친구들이 어떤 실수를 하냐면 공을 잡았다가 파트너에게 패스합니다. 공을 잡았다가 패스하는 거는 공을 던진다라고 저희가 표현을 해요. 공은 절대 손에서 0.3초 이내에 떠나야 캐치, 범실이 되지 않아요. 그래서 소리가 나요, 소리가 안 나야 되는 거 아닌가요?는 친구들이 크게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되고 소리가 나야 정상입니다. 처음에. 그래서 소리가 나더라도 공을 최대한 내 손에서 빠르게 떠날 수 있도록 하는 게 연습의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공을 받는 파트너는 아까 보셨죠? 발을 가볍게 계속 움직이고 공이 떨어지는 위치를 정확히 찾아 들어간다. 여기까지는 똑같은데 자, 무엇이 다르냐? 빨간색으로 쌤이 표시를 해놨어요. 정확한 손 모양으로 이마 위에서 오버핸드 패스를 한다. 아까는 뭐였죠? 그렇죠. 공을 잡는 거였죠. 이번에는 공을 잡지 않고 내 파트너가 나에게 패스한 공을 내가 바로 오버핸드 패스로 연결 동작을 하는 거예요. 자, 영상을 보면서 한번 이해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연속 토스 하겠습니다. 시작. <laughs> 자, 이마 앞에서 무릎이랑 같이 사용해서 자, my 해주시면 더 좋습니다. My는 내가 볼 소유권을 갖겠다는 우리 팀에게 보내주는 신호예요. 매우 매우 중요한 신호입니다. 네, 좋습니다. 자, 잘 보셨죠? 이게 오버핸드 패스의 연결 동작 연습하는 건데 중간에 쌤이 이거 해주세요 라는 거 혹시 들으셨어요? 그렇죠. My 해주세요 라고 했잖아요. 이 my가 뭐냐? 우리가 이제 곧 9명이서 경기를 하게 되는데 공은 누구에게 갈지 몰라요. 나에게 정확히 오면 내가 언더핸드든 뭐 오버핸드든 정확하게 내가 받으면 되는데 나랑 친구 사이에 공이 떨어져. 그럼 이건 공은 누구 걸까요? 그렇죠. 공은 누가 받는지 기다려주지 않고 순식간에 뚝 떨어지죠. 이때 공을 내가 받을게 라는 표현을 내 파트너, 내 주변 동료들에게 my라는 사인을 보내서 해주는 겁니다. 내가 my를 하지 않고 공을 받게 되면 상대, 내 친구, 내 동료들도 내가 이 친구가 공을 받지 않으려고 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동시에 공을 받으러 오게 돼요. 그럼 어떻게 되죠? 네, 부딪히게 되죠. 또는 동시에 서로 공을 받기 위해서 와서 부딪힌 경우도 있지만, 그렇죠. 서로 이 친구가 받겠지? 생각을 하고 공을 받지 않는 경우도 있어요. 그럼 공은 당연히 코트 안에 떨어지게 되고 우리 팀은 실점을 하게 되는 거죠. 생각보다 여러분들이 이제 경기를 하다 보면 이런 상황이 많이 생깁니다. 그래서 이 my라는 신호를 항상 습관화해서 할 수 있도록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오버핸드 패스 연습 영상을 지금까지 봤는데 우리 저번 시간에 배웠던 언더핸드 패스와 오버핸드 패스를 같이 하는 연습을 한번 해볼 거예요. 보통 우리가 패스를 할 때 공이 높게 높게 일정하게 오면 좋지만 공이 낮게 오는 경우도 있잖아요. 페인트 같은 경우 이런 거는 오버핸드로 하기 힘들어요. 그래서 공의 위치나 속도, 볼의 강도에 따라서 언더핸드냐 오버핸드냐가 결정이 됩니다. 그래서 그거를 연습하는 영상을 보도록 할 텐데요.
먼저 파트너와 간격을 두고 뭐 파트너에게 패스하는 여기까지는 앞에 영상과 똑같아요. 그럼 이제 어떤 차이가 있냐면 공을 받는 파트너는 먼저 공의 높이와 위치를 파악을 해야 해요. 그리고 이 공이 페인트로 오는 건지 아니면은 연타 또는 강타성의 공격으로 오는 건지를 받는 사람, 수비하는 사람이 정확하게 판단을 해야 돼요. 예를 들어 나의 파트너가 나에게 공을 페인트를 주거나 또는 강타를 했는데 나는 오버핸드로 해야지 하고 받으면 받기도 어려울 뿐더러 실수를 하게 돼요. 그래서 반드시 공을 받는 파트너는 공의 높이와 위치를 정확하게 파악을 할 수 있어야 돼요. 이 파악하는 능력은 우리가 경기를 할 때 실제로 상대팀이 볼을 어떻게 넘겨주냐에 따라서 내가 수비를 하고 또 공격을 바로 할 수 있는 그런 중요한 잣대가 되기 때문에 미리 패스 연습을 할 때 많이 길러두도록 해야 돼요. 네 번째, 공이 떨어지는 위치를 정확하게 찾아 들어가야 합니다. 공이 파트너가 일정하게 줄 수도 있지만 변칙적으로 짧게 또는 길게, 높고 낮게 줄 수도 있어요. 이때 아까 말했듯이 공이 떨어지는 위치를 정확하게 찾아 들어가서 공의 이제 구질을 파악하고 언더핸드와 오버핸드로 해주어야 합니다. 공에 떨어지는 위치까지 정확하게 내가 파악을 했다면 언더핸드 패스와 오버핸드 패스를 구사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연습 영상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앞뒤, 앞뒤 이동하면서 언더토스와 오버토스를 섞어서 하고 있습니다. 볼이 나에게 오면 반드시 my라고 신호를 외치고 패스를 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자, 계속 my 하면서 패스 연습하시는 거 보셨죠? 그리고 배구는 손으로 이제 공을 많이 터치를 하는 운동 종목이지만 발, 풋워크가 굉장히 중요해요. 영상을 다시 보시면 아시겠지만 선생님들이 제자리에 서서 공을 패스하나요?
아니죠. 앞뒤, 앞뒤 또는 옆으로 움직이면서 계속 볼의 낙하 지점을 찾아서 움직이죠. 이렇게 발을 가볍고 이제 빠르게 움직이면서 공의 위치를 찾아서 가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배구는 손으로 하는 게 아니라 다리로 하는 거다, 발로 하는 거다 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이 가벼운 움직임이 배구를 할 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기본적으로 언더핸드 패스와 오버핸드 패스에 대해서 배워봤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이제 드디어 공격, 스파이크와 서브에 대해서 배우게 될 거예요. 그 전에 쌤이 당부하고 싶은 게 하나 있어요. 우리가 개학을 하게 되면 직접 체육관에 와서 배구를 하게 될 텐데 강의를 쌤이 앞에서 기본적인 거를 많이 알려드렸잖아요. 이거를 꼭 숙지하고 온 다음에 기본을 배우셨으면 좋겠어요. 저 아무것도 기억 안 나요. 봤지만 아무것도 모르겠어요. 하면 다시 기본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나중에 더 배워야 할, 그리고 재밌는 게임, 경기를 해야 할 시간이 많이 줄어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다시 앞에 있는 영상들을 반복해서 보면서 배구란 이런 것이고 배구의 기본 동작은 이런 것이 있구나 라는 거를 반드시 숙지한 후에 학교에서 다시 만났으면 좋겠어요. 할 수 있죠? 궁금한 내용이나 이 부분은 조금 이해가 가지 않아요 하는 부분은 언제든지 쌤한테 물어볼 수 있도록 해주세요. 그럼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모두 고생하셨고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